야식 치맥 가 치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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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라이트. 남들이 보면 홍보대사인 줄 아는데요, 가성비가 좋습니다. 이거 먹다가 다른 거 먹으면, 다른 거 먹으면 아, 딱 겁나게 시원해보네. 역시 옛날 통닭이죠. 그래서 매니아 이 시간에, 늦은 시간에는 먹을 게 없어요. 천천히 먹어야 제맛이겠죠? 아마 핫소스 이거 레시피 이게 별거 없는데 뭐 이게 만드는 게 초장이랑 거의 비슷한데 거기다 이제 시중에서 파는 핫소스가 있어요. 좀 싼 거 쓰는데 그거랑 뭐 거의 초장이랑 비슷하지 않나? 비슷하지 않냐? 비슷하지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초장이 비슷한데 거기다가 주변 핫소스만 넣으면 돼요. 와, 레시피를 물어보는데 뭐, 뭐 이 영상을 들으면 잘 보시면 식초를 제일 많이 붓고요. 식초고 삼, 후추, 마늘 다진 거, 그 다음에 참기름은 부어도 그만 안 부어도 그만, 더 설탕 약간, 고춧가루 약간, 핫소스가 있는데 그 핫소스가 톡 쏘는 맛이 있는 핫소스, 나는 리고인가 뭐 그거 쓰는데 뭐 그거의 맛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고추장으로 마무리면 끝. 마지막 슈퍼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좀 쓸어 넣거나, 근데 파는 넣지 마세요. 파가 좀 해보니까 양념을 흡수해서 나중에 양이 작아져. 이 정도면 됐을까요? 더 궁금하신 내용은 뭐 댓글 달아주시면 내가 한번 해보는데 대충 만드니까 저는 계량 같은 거 안 하고. 아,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리수, 머리부터 끝까지 핫이슈 핫소스. 별로라고 나네. 아, 죽겠네. 어. 미리 전화하고 가면 바로 튀겨서 나옵니다. 뭐 튀긴 게 솔직히 몸에 좋지는 않습니다. 음, 음, 뭐 어려운 시기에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 아니겠습니까? 치맥 가자! 정말 치사해.
이거랑 이거 합쳐서 만 원이 안 돼요. 이 아름다운 가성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제가 물론 일하고 있을 때는 저는 이거 안 먹었고 라거를 먹어. 라거 한번 먹어보세요. 제가 이제 페트로 먹어서 모르겠는데 필라 카스보다는 필라이트가 훨씬 맛있어요. 뭐 유사품 필굿 소굿도 있는데 그건 별로, 아우, 그건 그거 한번 탈라가지고. 음, 저희 동네는 이게 가끔 가다가 품절 나는 데도 있습니다. 아, 그만큼 경기가 어려우니까 싼 거 찾는 거죠. 저는 원래 찾았지만요. 음, 이 턱살은 이 말, 바로 이 말, 알겠습니까? 와, 뻑살에 뻣뻣함을 달래주는 내가 만든 핫소스, 거북이 핫소스 출시 임박! 제발 출시했으면 좋겠다. 떡상 가자. 아, 노래했더니 목이 좀 좋아졌죠, 목소리가. <laughs> 제가 좀 목소리가 좋아요. <laughs> Oh, yes, baby. Baby는 없습니다. 남들이 보면은 뭐 자꾸 누가 해줬냐 그러는데 누가 해준 사람 없어요. 대충 하면서 사는 거지 뭐. 아, 더워. 진짜 아도왕 불러와.